할렐루야. 아, 오늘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이고요. 드디어, 어, 레위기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우리 봐왔던 이 레위기 오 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아, 속건제, 속죄제, 아, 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가지 제사가 제사법 일 그리고 제사법 이, 이스라엘 일반 회중의 청중이었고, 또 그 다음엔 아론의, 아론과 그 아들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청중일 때 이 두 가지의 어떤 제사법, 아, 으로 분류돼서 우리가 함께 배웠죠. 그래서 이 제사법 다가 오 대 제사가 드디어 끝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 보시면 삼십칠 절에 이는 번제의 소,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라고 하면서, 아, 오 대 제사의 맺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우리 오늘은 이 제사법 이에서도 화목제사, 화목제사는 상당히 길죠. 어, 어, 제사장들 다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유일하게 제사법 일보다 이가 더 긴 제사, 화목제사. 이 화목제사의 끝을 한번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목제사의 규례, 그것도 제사법 이에서의 규례를 살펴보면 어떤, 우선 어땠습니까? 이 먼저 이 화목제사는 굉장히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였어요. 그래서 감사제, 서원제, 자원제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뭐 이 다른 제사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제사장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평생 의무로 드려야 했던 뭐 소제도 있었고요. 번제같이 막 기본적인 제사, 이거 정말 의무감으로, 의무로, 의무감? 의무로 드려야 되는 제사가 있어요. 속죄제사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겼을 때, 죄를 졌을 때, 속건제도 마찬가지죠. 이런 어떤, 어, 배상제나 정결제와 같이 이런 제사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 화목제사는 어때요? 감사할 때, 감사한 일이 생기면 드리는 감사제. 서원제는 제가 이럴 이럴 하겠습니다. 어떤 믿음의 고백이 될 수도 있고 다짐이 될 수도 있고, 아, 그런 서원제. 그리고 자원제는 어때요? 그냥 그야말로 자, 아, 범사에 감사해서, 아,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냥 그런 감사해서 감사할 어떤 일이나 어떤 조, 요구 조건, 조건이 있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드리는 자원제까지 있더라는 거예요. 이런 제사가 화목제사였죠. 그리고 또 화목제사의 특징이 또 있다면 그것은, 아, 제사를 드리고 남은 그 제물을 봉헌자, 그러니까 예배자가 그 드리고 남은 것을 집으로 가져와서 아, 먹을 수 있었다. 상당량의 고기를 가져왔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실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건 뭐만 있어요? 기름과 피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름진 것, 정말 그 어떤 내장에 붙어 있는 그런 기름들, 그리고 콩, 뭐, 그리고 콩팥, 그리고 그 피, 그러니까 콩팥과 그 주위로 붙어 있는 그 덕지덕지 붙어 있는 기름, 고체 형태의 어떤 기름과 피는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죠. 기름은 가장 좋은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피는 생명이기에 주님께 드린 것이라고 말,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외에는 다 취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먼저는 예배자들, 봉헌자가 그것을 가지고 와서 하루에, 또 감사제는 하루 만에, 서원제와 자원제는 뭐 이틀 안에 다 먹어야 됐죠. 그래서 파티를 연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목뿐만 아니라 뭐 어떤 이웃 사이에, 사람 사이에 어떤 화목도 이루어지는 것이 이 화목제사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또 남은 게 있죠. 사람이 뭐 일반 봉헌자가 또 취했다면 제사법 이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많이 다루고 있었던 부분은 뭔가요? 제사장이 제사에 남은 것들을 취하는 어떤, 어, 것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등장을 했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오늘 말씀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네요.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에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아멘. 그러니까 기름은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가슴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요제를 삼는데요. 어, 무슨 말일까? 자, 요제를 삼고, 어, 그리고 가슴은 아론 그의 자손에게 돌려. 요제 제사 아닌가? 흔들어 요제를 삼고, 이게 뭘까? 어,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엉덩이 쪽일 거예요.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요제, 거제 이러니까 제사로 오해할 수가 있는데 절대 제사가 아닙니다. 예. 요제는 테노파라고 해서 흔드는 그냥 행위예요, 행위. 자, 그러니까 흔들어 흔들기를 삼고, 예, 요제라는 것 자체가, 요제나 거제는 또 트로마, 이 들어올리다라는 어떤 그런 행위인데, 이게 뭐냐면, 아, 이런 흔든다든지, 이 가슴 같은 경우 흔들고, 어, 또 뒷, 오른쪽 뒷다리는 들어 올리고 하는 요 행위는 뭐라는 거예요? 이 행위 자체가 제사장의 몫이라는 것을 이 어떤 특정 행위를 통해, 동작을 통해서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누구 것이다? 바로 이 제사장의 몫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삼십삼, 삼십사 절 말씀 보면, 삼십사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뭐예요? 요제로 흔들어 흔든 그 가슴과 든 뒷다리, 들어올리기는 이제 거제라고 말씀드렸죠. 어, 거제로 들, 그러니까 들어올리기예요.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아멘. 자, 그러니까 이 영원한 소득, 그러니까 이 제사장의 몫으로 있는 것이 뭐랑 보다 가슴 흔든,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소득으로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전에 한번 살펴봤지만 결국, 어, 제사장이 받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거룩한 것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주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봤었죠. 여러분, 그런데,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우리가 제사법 이를 보면 청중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청중이 누구예요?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있었죠. 그런데 오늘 화목제의 요 규례에 있어서 제사법 이임에도 불구하고 청중이 어디 누구로 돼 있냐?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자, 뭐예요? 누가 누가 청중이에요? 특이하게도 이스라엘 일반 백성들이 그 청중이다라는 거예요. 왜? 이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에 관해서, 뭐에 관해서. 삼십 절부터 계속 나오는 게 뭐예요? 요제를 삼고 거제를 삼고 이것은 누구 것이다? 제사장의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득이지만 누구에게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는다. 이거 왜, 왜, 왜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이 화목제사를 통해서 뭘 이야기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일반 백성에게 들으라는 겁니다. 제사장 몫으로 주어지는 것이지만 누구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이거 너희들이 드리는 걸 통해 나오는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십 절 보면 더 명확한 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직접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 어떤 행동의 주체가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봉헌자, 예배자로 되어 있어요. 일반 백성. 너희들 잘 들어? 너희들이 화목제사로 드린 그 제물에 아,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는 제사장의 영원한 소득이 될 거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어, 결국 이 화목제를 통해서 이 제사장들의 삶이 윤택해지는 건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화목제사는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뭐예요? 의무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네. 제사의 기초가 되는 번제도 아니고 우리 죄 얼마나 죄 많이 짓는 우리 인생입니까? 사실상 속죄제나 속건제, 어, 사람에게 짓는 죄도 속건제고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그런 어떤 배상해야 될 일들이 생기는 것도 다 이게 속건제고, 속죄제나 속건제 드릴 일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리고 또 번제는 뭐 기초적인 제사기 때문에 상번제로 매일 드려야 되는 것이고, 소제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러니까 계속 드리는 건데 화목제는 어때요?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에서 드리는 제사예요. 맘만 먹으면 어때요? 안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예, 안 드릴 수 있는 제사가 화목제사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제사를 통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 음, 속죄제의 규례도 제사장에게 몫으로 돌아가긴 하는데요. 생각을 해보세요. 속죄제사의 규례에서 이 제사장의 몫은요, 어, 남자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회막 안에서만 먹었습니다. 자, 그 회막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고기 양이 뭐 얼마나 됐겠어요? 한 끼 먹고 끝나는 거예요. 가져가서 재워두고 먹는 것이 아니라. 근데 반면에 화목제 같은 경우 어때요? 다리 전체, 뭐 그리고 가슴, 이걸 다 취하게 되잖아요. 상당량의 고기를 가지고 가서 자기 집에 있는 아들도 주고 딸도 주고 자기 아내도 주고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화목제사예요. 속죄제는 자기 마누라한테 고기를 갖다 줄 수가 없습니다. 고기를 일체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이 사실상 이 제사장들의 생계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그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건 소제였어요. 소제의 어떤 곡식, 그리고 그들의 삶의 윤택, 그래도 고기 하나 좀 씹을 수 있게 하는 건 뭐예요? 바로 화목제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어떤 그 비자발적인 이 화목제사를 통해서 이 제사장들의 삶이 윤택해지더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결국 이 일들 어때요? 그냥 제가 계속해서 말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의무로 있는 제사라기보단 자발적인 제사라고 말씀드렸어요. 뭐가? 화목제사가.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좋아서 그냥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할 일이 생각이 나서 하나님 앞에 드린 사람들, 또 앞으로 내가 이러 이렇게 살겠습니다라는 어떤 신앙 고백과 다짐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 많아져야, 이런 건 뭐예요? 그냥 주일 예배 주일이니까 나온 사람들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 어떤 뜨거운 마음이 생긴 사람들, 신앙이 뜨거워진 사람들이 생겨야 그걸로 윤택해지는 사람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누가? 제사장이. 여러분. 여러분, 물론 이거는 우리가 이 현대에 있어서 목회자들에 대한 이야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목회자의 생계를 위해서 어떤 일반 어, 신도들이 정말 자신이 자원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부분도 필요해요. 여러분, 그런데 큰 그림에서 우리 보자고요. 큰 그림에서. 여러분, 신앙이 메마르면 메마를수록 어떻게 될까요? 뜨거움이 없어요. 그러면 아무리 어떤 형식적인 거 다 지키는 사람도 어때요? 자기 낼 것만 내겠죠. 속죄 제사만 드리고 번제, 소제, 정말 의무적으로 드려야 될 일반 제사, 그리고 특수제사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속죄제와 속건제 드릴 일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가지고는 제사장의 삶이, 제사장 가족, 가정의 삶이 윤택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앙이 메마르면 메마를수록 어떻게 돼요? 제사장들의 물리적인 삶도 메말라가는 겁니다. 반면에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제, 제사장들의 물리적 삶도 풍성해지는 거예요. 윤택해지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영적인 삶과 물리적인 삶이 무관하다, 무관하지 않다, 무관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이걸 이렇게 해석해야 될까? 우리가 신앙이 뜨거우면 부자 될까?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걸까요? 여러분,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뜨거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정말 부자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매일교회는 부자교회입니다 라는 글을 올렸어요. 아, 이 자꾸 제가 자랑하듯이 계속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레위기 맥락 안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 매일교회 저희 작년 성도가 열 명이 뭐 안 됩니다. 어, 등록을 다 치면은 뭐 그럴 수 있긴 한데 열 명 되지만, 여러분 누가 봐도 개척교회고요. 뭐 사실상 십일조 생활 다, 다 하시는 것도 아니고 누가 봐도 재정 상황이 형편없겠죠. 뭐 여러분이 다니시는 교회의 재정 상황과 어, 비교해보면 얼마나 차이 날까요? 예. 백 배가 뭐예요? 더 차이 납니다. 백 배, 백 배는 차이 날 거예요. 예. 아, 백 배까지는 안 나나? <laughs> 백 배까지 차이 나는 경우도 있겠죠. 여러분, 그런데 이번에 교회가 정말 얼마나 풍성한지 계속 말씀드리지만 산불 피해 입은 분들을 위해 돕기 위해서, 또 미얀마 지진 피해를 입은 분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놨어요. 그리고 또 이것뿐만 아니죠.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역사회 어려운 분들을 돕는 일에도 이제 매달 몇십만 원이 될 거예요. 그거를 아낌없이 내놓자라고 또 이번에 주일에 이제 확정적인 어떤 의논을 하게 될 텐데 그런 일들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풍성한가요? 풍성하지 못한가요? 여러분, 물리적 삶이, 어떤 물질적 삶이 저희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매일교회가 풍성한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은 쪼들려 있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막 여기저기 뭐 구걸하러 다니면 뭐 그런 것처럼 보이세요? 아니더라는 거예요. 풍성하더라는 거예요. 넘쳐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많아야 풍성할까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많아도 풍성하지 못한 교회가 이 시대에 얼마나 많아요. 그렇게 많은 재정상의 윤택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이 풍성함이 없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앞에 이토록 자발적으로 드리는 교회, 또 자발적으로 드리는 성도의 삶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풍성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풍성함이 어떤 절대적 수치로 물질적인 어떤 부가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떻다? 그 마음과 그 실질적으로 느끼는 그리고 누리는 그 풍성함은 이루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떡 다섯 개와 오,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분이에요. 그걸로도 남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물질이 하나님 앞에 드린 물질, 뭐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떻게든 우리를 채우시고 먹이시는 주님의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게 될 때 우리의 삶이 진짜 풍성하다니까요. 마음껏 들어보세요. 정말 이미 있는 어떤 사실상 내 규정되어 있는 어떤 그런 거 드리는 것도 좋지만 그냥 자발적으로 참 감사헌금 볼 때 그런 거 볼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범사에 감사해서 그냥 이유 없는 거죠. 자원제를 드리는 겁니다. 감사할 일, 이런저런 감사할 일이 쌓여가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자발해서 드릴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앞으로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 어떻게 살겠다는 어떤 다짐으로 또 그런 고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런 어떤, 여러분 이것은 꼭 제가 헌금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감사헌금 이야기하는 거 아니고 범사에 감사합니다라는 어떤 그런 자원제의 성격을 띠고 있는 헌금을 드리라는 의미가 아니라 서원제의 성격을 띠는 헌금을 드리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뭐예요? 이런 뜨거움, 아 주님 그냥 감사해요. 주님 감사할 일이 있어 주님 앞에 제가 뭔가를 해보고 싶어요. 주님 이렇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해요. 저희 교회 또 이, 이, 이 체육관에서 예배를 드리게 됐다라고 했잖아요. 그 체육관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성도님이 이 장소에서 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귀한 마음이 얼마나 귀해요. 더군다나 지금 그 장소는요, 토요일만 그 대관 사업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주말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를 그냥 교회에 떼어준다는 건 엄청난 일인 거죠. 여러분 이런 자기의 것들을 아낌없이 떼어줄 수 있는 자기의 시간이며 물질이며 노력이며 이렇게 주님 앞에 드리게 될 때 우리 안에 채워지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영광과 존귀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의 뜨거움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모든 것들이 감사하게 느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자발적으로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만큼의 어떤 뜨거움과 열정과 주를 향한 사랑이 넘쳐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매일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또 함께 듣는 모든 성도분들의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들이 넘쳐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정말 물질적으로도 풍성한 교회, 그냥 절대적인 돈의 액수가 커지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풍성하고 넘쳐나는, 세상이 볼 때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자된 교회 되는 우리 모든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